안녕하세요. 네, 국적혼다 해주신 와, 여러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국적혼다의 곽민정입니다.
새해니까 포춘 쿠키를 언제 먼저 뽑았네요?
제가 살짝 먼저 뽑았는데요.
이거 뭐야?
뭘 시작할 건데?
또 한 번의 시작을 응원합니다.
언니 그거네. 축구 다시 하네.
그런 거예요? 저희 아나콘다 뭐 다시 여러분도 새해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
다시 하네.
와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골때리는그녀들 시청자 여러분, 발라드림 멤버 막내 서기입니다.
저는 탑걸의 막내 다영입니다.
새해에는 항상 변화하는 사람이 되십시오.
항상 변화하는 사람.
네, 항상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서기
다영이가 되겠습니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FC 불나방의 골키퍼 안혜경.
공격수 홍수아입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새해에는 당신의 진심이 알려지고 인내가 높게 평가될 것입니다. 우리 됐다. 우리 우승한다. FC 불나방 우승한다. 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네.
토끼해잖아요.
여러분 올해는 원하는 일 모두 다 이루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
올해 건강하시고 정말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골림픽도 응원하고 골때녀도 응원하겠습니다. FC 불나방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
응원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2023년 영지 언니의 운세는 두구두구두구두구.
나 먼저?
오, 우와. 뭐야?
웃음의 여유가 필요합니다. 사람들은 여유 있는 당신을 좋아합니다.
<laughs> 웃으세요, 언니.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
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